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주식회사 딘스플러스의 대표이사 진종섭입니다. 저는 정보통신공학을 공부하였고 다양한 통신 단말기 및 컨트롤러의 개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자율주행 로봇의 개발 경험과 IoT 통신을 기반으로 하는 저전력 다수의 센서들을 컨트롤하고 정보를 가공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해외 경험으로는 일본 5년, 중국 10년 정도의 해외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저희 시스템은 융합 시스템으로서 지하 시설물 모니터링 시스템입니다. 각종 상하수도 배관, 온수관, 가스관 등의 누수 및 스트레스를 측정하고 데이터화하여 유지보수 구간 및 포인트를 찾아내고 이를 알림으로써 사고를 예방하며 자원을 절약할 수 있는 아이기스, 즉 AI 기반의 지하정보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지하 배관이 노후로 인한 상수도 누수 손실과 각종 오염이 심각하고 지역 난방 온수 배관의 파열 누수로 인한 사고가 발생하고 있으며 각종 시설의 지하화에 따른 원격 관리 방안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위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아이디어와 기술을 가지고 제주도에 소재한 주식회사 정이노베이션과 함께 개발을 하고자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IoT 기반의 각종 센서를 활용하여 지하 시설물들을 인공지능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상수도 관로에 대한 누수와 진동, 스트레스 등을 빅데이터화하는 이런 일을 하고 있으나 저희의 궁극적인 목적은 모든 지하 시설물에 대해서 전부 그리드화, 인공지능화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창업을 하고 프로토를 제작하여 이것을 이제 실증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정이노베이션의 조선담 대표와 같이 배관에 실제로 땅을 파고 이것을 이제 시공을 해서 테스트를 하는데, 저희가 포크레인을 불러서 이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 비용이 되게 비싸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펌웨어를 업데이트하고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다시 또 파고 묻는 일이 빈번하게 발생해서 개발비 이런 문제로 인해서 아예 그냥 제가 포크레인 면허를 따버렸던 굴삭기를 이제 임대해서 직접 이렇게 해버렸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예. 선발 선배 업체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한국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그러나 저희 제품은 배관을 훼손하지 않고 그 표면에 부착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어떤 신규 관로라든가 기존 관로에 모두 이제 적용이 가능하고, 특히 그 진동주파수에 의한 방식으로 경쟁사 대비 인지거리가 굉장히 좀 넓고 비용의 절감 및 그 관리가 용이하다는 것이 좀 차별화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지속적으로 이제 보다 넓은 범위를 감지해낼 수 있게 센서의 개발에 매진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정확도를 좀 더 향상하고 지하 시설물에 대한 그리드의 완성도를 높여 AI 기반의 지하 매설물 관리 시스템 전문 기업으로 성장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네, 모든 R&D를 하는 스타트업 기업들이 그러하겠지만 일단 저희 또한 예외 없이 개발 비용에 대한 부담이 가장 컸습니다. 그러나 각종 정부의 R&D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돼서 많은 부분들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오래가는 그런 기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인천대학교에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